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세계랭킹 일 등 트레이더 최선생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현재 시간 같은 경우에 유월 이십육일 목요일 십오 시 이십구 분 사십육 초 사십칠 초 이렇게 좀 지나가고 있고요. 오늘 보실 코인은 이 샌드박스, 샌드박스 되겠는데, 일단 이 샌드박스 같은 경우에는 이전 저점을 무너뜨리는 이 눌림목 구간에서 아래꼬리 길게 달리면서 기술적 반등이 나오고, 현재는 직전 매물대 상단 구간에서 한 차례 눌림 조정을 받고 있는 상황에서 여러분들 다시 이 저항 라인을 돌파를 할 수 있을지, 아니면 이대로 눌려서 이 의미 없는 횡보장을 계속해서 이어갈지 고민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정말 지치고 힘드셔서 이제는 못 믿겠다, 에휴 나는 관심 끄고 살란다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던데, 지금 이 저점은요 당분간 볼 수 없는 마지막 저점이 맞고, 그리고 실제로 제가 그 증거도 발견을 했어요. 다른 유튜버들이 뭐 세력 얘기하고 락업 해제니 뭐니 뭐 말도 안 되는 거짓말 치면서 실제적으로 증거 보여준 적 있나요? 한 번도 없죠. 근데 저는 거짓말만 치고 말로만 하는 애들이랑 차원이 다릅니다. 자, 여기 한번 보시면 이게 저희 같은 상위 일 퍼센트 트레이더들이 좀 전문적으로 이용하는 사이트인데, 여러분들이 회사에서 사용하는 그런 인트라넷 있잖아요. 똑같은 개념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쭉 내려서 보시면은 여기 뭐라고 되어 있죠? 샌드박스 주소라고 되어 있죠. 이게 바로 세력들 지갑이에요. 실시간으로 누가 얼마만큼 매수하고 매도하고 있는지 전부 살펴볼 수가 있죠. 자, 영상 시작할 때 보셨듯이 제가 바이비트 거래소에서 천오백 퍼센트의 수익률을 거두고 랭킹 일 등까지 할 수 있었던 이유는 단순히 차트만 잘 봐서 그런 게 아니라 이렇게 남들이 모르는 정보, 이런 정보를 한 발짝 빠르게 입수해서 그걸 매매에 적용시켰기 때문에 가능했던 겁니다. 여러분들 이거예요. 여러분들이 사면 떨어지고 팔면 오르는 이유가 이런 식으로 시세를 움직이는 주체들이 앞으로 어떻게 움직일지 아무것도 모르고 차트만 보고 감으로 매매를 하니까 돈을 잃을 수밖에 없는 겁니다. 여기서 좀 더 딥하게 들어가서 살펴보면 이 지갑 주소는 하나하나 클릭이 가능하고, 이 안에 들어가서 살펴보면 세력들이 걸어놓은 예약매수가, 예약매도가 이걸 전부 볼 수 있는데, 이 현황만 알게 돼도 여러분들이 언제 매수하고 매도는 언제 해야 되는지 정확하게 알 수 있겠죠. 근데 이걸 공개하는 건 너무 개인정보고 영상으로 공개할 시 이후에 법적인 문제가 있을 수 있어서 제가 여러분들 보기 편하게 아예 따로 기재를 해놨는데요. 자, 여기 한번 보시면 상위 세력들의 예약매수가, 예약매도가는 제가 전부 정리해서 적어놨고, 이제까지 매수하고 매도했던 내용들을 토대로 앞으로의 자금이동 계획까지 상세하게 적어놨는데요. 이 피피티 자료 얻으시는 방법 간단합니다. 상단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로 샌드 두 글자 보내주시면 하루에서 이틀 이내로 바로 제가 전송해드리고 있고, 따로 금전 요구를 하거나 어디 가입해야 된다 이딴 개소리 일절 없이 깔끔하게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자료 받고 여러분들 매매하시는데 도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한 번씩 꼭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다시 샌드박스로 돌아와서 세력들 지갑 현황까지 살펴보니까 코인판에서 이 정보력이 얼마나 중요한지 다시 한번 깨달으셨을 것 같은데, 제 영상을 접하시고 보시는 분들 그리고 앞으로도 시청하실 분들은 이러한 정보력을 바탕으로 여러분들 매매에 적용을 한다면 이제는 수익 볼 일밖에 남아있지 않았겠죠. 자, 근데 이런 좋은 정보들 다 알겠는데 나는 지금 마이너스가 너무 심해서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상황이다 하시는 분들은 위에 나와 있는 번호로 상담 두 글자 보내주시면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상황에 맞게 어디서 물량을 줄이고 어디서 다시 매수 진행해서 여러분들 평단을 낮출 수 있는지 제가 하나하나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주식과 코인으로 망하는 사람들은요, 물렸다고 그냥 가만히 포기하고 놔두는 사람들이 백 퍼센트 망합니다. 물렸으면 아니 방법을 찾고 어떻게든 그 방법대로 하면서 내 돈을 지킬 생각을 해야지 몇 달이고 몇 년이고 그냥 기다리실 거 아니잖아요. 코인은 주식과 다르게 실체가 없기 때문에 내일 당장 상폐할 수도 있고 여러분들이 물리신 그 고점, 이 평단가는 다시는 안 올 최고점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세계 랭킹 일 등까지 찍어본 사람은 도대체 어떻게 대응하고 수익은 어떻게 되는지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만 알려드릴 테니까 부담 없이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아, 그리고 요즘 장이 좋지 않다 보니까 대부분 물려 계셔서 힘들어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여기저기서 어떻게 하면 이 복구할 수 있을지 여쭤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서 제가 오늘은 어디서도 풀지 않았던 이 꿀통에 대해서 좀 풀어보려고 하는데요. 여러분들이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거래소, 그러니까 업비트, 빗썸, 바이낸스, 비트겟, 바이비트까지, 그러니까 국내외 여러 가지 거래소들이 있죠. 근데 왜 빗썸, 업비트 이렇게 국내 거래소에 상장만 하면 이런 식으로 상장 첫날만 바짝 오르고 그대로 떨어질까요? 답은 바로 여기에 있는데요. 코인이 상장하는 루트는 이렇게 비상장 거래소, 즉 덱스 거래소에 먼저 등재가 되고 여기서부터 가격이 오르기 시작한 다음에 비트겟이나 바이낸스 같은 대형 해외 거래소에 상장된 이후 그 다음 마지막에 업비트나 빗썸에 상장이 됩니다. 즉 오를 만큼 전부 다 오르고 최고점에 상장이 된다라는 얘기죠. 그럼 해외 코쟁이 투자자들은 업비트나 빗썸에 상장하면 이게 마지막 호재니까 국내 거래소 상장과 동시에 팔아치우고 그 물량을 우리 국내 개미들이 그대로 받아 먹어버리면서 설거지를 당하고 이게 무한 루트로 반복이 된다라는 건데요. 결론은 초창기 때 잡아야지, 그래야지 몇십 배 몇백 배 이렇게 큰 수익이 가능하지, 남들 다 알고 이미 오를 대로 한창 오른 코인은 결국에 나중에 매수해봤자 세력들에게 여러분들 돈 기부하는 꼴밖에 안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시바이누, 페페 이런 코인들 유튜버들이 뭐라고 그래요? 이십 배 간다, 삼십 배 간다, 백 배 간다 이렇게 얘기해서 그거 기대하고 매수하시는데 사실 현실적으로 힘들어요. 왜냐? 이미 시바이누, 페페 같은 메이저 밈코인으로 대박난 사람들은요, 이렇게 상장 전에 미리 잡아서 말도 안 되는 낮은 평단을 잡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큰 돈을 벌 수 있었던 거지, 지금 시총도 높아질 만큼 높아졌고 개미들이 드글드글한 이 매물대를 모두 뚫고 몇백 배 몇십 배 오른다? 상식적으로 말이 안 되죠. 자, 그렇다고 하면 제이의 시바이누, 페페, 도지같이 상장되기 전 원석은 어떻게 찾으면 될까요? 이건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첫 번째로는 이 트위터 탐방을 통해서 어떤 기술이 개발이 되고 있는지, 커뮤니티는 얼마나 형성이 됐는지 이걸 파악하는 게 가장 중요하고, 두 번째로는 이 고래들의 지갑 움직임 파악, 그러니까 최근에 누가 얼마만큼 매수하고 매도하고 어느 정도 물량을 지속적으로 유지했는지 이걸 파악하는 게 가장 중요하겠죠. 하루에도 수백, 수천 개씩 쏟아지는 코인들 틈에서 사실 이런 걸 찾는 거는 엄청난 노가다가 필요합니다. 아마 직장을 다니시거나 생업이 있으신 분들은 거의 불가능에 가까울 텐데요. 자, 그래서 이번에 제가 새롭게 시작한 이 최선생 밈코인 정보방에서 이러한 옥석 가리기 과정을 전부 다 거친 다음에 급등할 만한 코인들을 고르고 골라서 추천한 뒤 매수, 매도 타이밍까지 상세하게 알려드리고 있어요. 제가 많은 분들은 못 받고 구독하시는 분들 한정으로 딱 이백 분만 초대해서 운영해 보려고 하는데요. 자, 하는 방법 모르시는 분들은 처음부터 끝까지, 그러니까 A부터 Z까지 전부 다 알려드리고 있고, 당연히 금전 요구나 가입 요구 없이 순수 구독자와의 소통으로 만들어진 창구니까 참여하고 싶으신 분들은 상단에 있는 번호로 숫자 일 번 남겨주시면 입장 링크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많은 지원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매일 진행하는 이 구독자 이벤트 이번에 결과 안내 좀 드리려고 하는데, 사실 요즘 같은 이러한 하락장에서는 가만히 들고 이렇게 홀딩하는 건 위험 요소가 너무 크기 때문에 차라리 하락분 이후에 나오는 이 되돌림 반등을 노리는 게 가장 안전하고 단기간에 이 수익 내기 좋은 방법이긴 해요. 지금 보시면 십칠 일 날 이 스트라티스 같은 경우에는 총 십이 퍼센트로 익절로 마무리했는데, 신청 안 하신 분들 따로 비용 드는 거 없이 이렇게 충전해 놓은 단체 문자 뿌릴 때 제가 같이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상단에 나와 있는 번호로 숫자 일 번 남겨주시면 주말 공휴일 제외하고 매일 오전에 급등코인 추천 나가고 있으니까 신청해 주시면 되겠고, 일단 매수했던 이 근거에 대해서 좀 제가 말씀해 드려볼게요. 이건 스트라티스 일봉이고 여기 이 고점 보이시죠? 만약 이때 이 상단 최고점에서 세력들이 한 번에 물량을 털 작전이었으면 그 다음 나올 캔들이 이렇게 하나로 쭉 빠지는, 뭐죠 이게? 장악형 음봉 캔들이 나왔어야 했는데 그게 아니라 며칠 동안 걸쳐서 뺀 다음에 그 이후 계속해서 단기 반등을 주면서 내리고 있기 때문에 이건 세력들이 아직 이 물량을 계속해서 쥐고 있고 이 포지션을 좀 길게 잡고 꾸준히 물량을 털어내고 있는 중이라 그래서 하락 채널에서도 이렇게 지속적으로 반등이 나올 수 있었던 거죠. 지금 차트 모양 자체가 추세선 따라서 정확하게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사실 이런 건 계속해서 발라먹기 딱 좋은 차트예요. 그리고 지금은 상승장도 아니고 횡보장도 아닌 바로 하락장이기 때문에 시장 상황에 따라서 우리도 방망이 짧게 잡고 이렇게 단기 단타로 대응해야 진짜 불장 왔을 때 살아남을 수가 있겠죠. 자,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 영상 보시는 여러분 모두 이번에 안전하게 매매하셔서 모두가 다 부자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